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찾으신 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신 후 마지막 절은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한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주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아멘. 새벽을 깨어 나오신 성도님들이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한 것처럼 우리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방금 말씀드린 시편 기자의 고백이 날마다 우리 성도님들 삶에 흘러넘치기를 오늘 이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빌립보서에 대해 간략하게 먼저 알길 원하는데요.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중 동유럽 첫 교회 공동체가 바로 빌립보 지역이었습니다. 그중 마케도니아라는 지역이 로마의 식민지로서 퇴역한 군인이 유독 더 거주하였고 로마 황제에 대한 애국심이 각별하였습니다. 또 일부의 유대교 사상이 짙은 율법주의의 악영향을 깨우치기 위해 옥중에서 서신을 적은 것이며 이 악영향은 빌립보 교회 안에 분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분열을 막기 위해 바울은 에베소서와 골로새서의 이 교리적인 내용과는 다르게 실천적 신앙 내용을 담은 것이 바로 빌립보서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처럼 바울은 우리에게 어떤 마음을 품으라고 얘기하는지 함께 말씀을 보길 원합니다. 오, 육 절 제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실천할 수 있는 이 마음을 오 절처럼 품으라 라고 얘기하는데 그 마음은 곧 그리스도의 예수, 예수의 마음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그리스도의 마음이 무엇인지 한 묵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본문을 읽어나갔습니다. 그리고 제게 주신 그리스도의 마음이란 바로 겸손이라는 단어로 가득 채워졌었습니다. 겸손을 한자 그대로 한번 검색해봤습니다. 직역을 하자면 여러 뜻과 파생어가 있지만 제일 첫 번째로 쓰이는 단어가 남을 존중하고 자기를 내세우지 않는 태도가 있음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은 창조주이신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는 것을 직접 거부하셨습니다. 전 이 대목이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 마음을 품을 수 있을까? 그리고 왜 이 말을 하셨는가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질문은 잠시 뒤에 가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리학자들이 얘기하길 원래 인간은 내면 깊은 곳에 여러 가지 본능이 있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타인과 내 자신을 비교했을 때 오는 비교급 우월감이 있다고 합니다. 즉 쉽게 얘기해서 내 자신이 어떤 공동체에 속해 있을 때에 상대방이 나보다 어떤 능력치가 떨어지거나 외모가 좀 떨어지거나 혹은 저 사람 성격보단 내가 좀 더 낫지라는 마음이 어느 곳 어느 공동체를 가도 한 번쯤 이 마음을 품는다라는 겁니다. 나를 드러내면서 외부에서 오는 이 칭찬과 인정은 사람이 느끼는 행복감 중 가장 최상위권이라고 합니다. 이런 상대방과 비교하는 것이 뭐 나쁘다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남과의 비교 속에서 상대방을 평가절하시켜 남보다 내가 더 나은 존재로 생각한다라는 겁니다. 우린 이것을 겸손의 반대말인 교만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교만을 우리는 세 가지로 함께 볼 수 있는데요. 방금 말씀드린 남보다 내가 더 우월하다라는 존재로 인식하는 것이 첫 번째 교만이고, 두 번째 교만은 자기 중심적이라고 합니다.
저는 운동을 십이 년, 십삼 년을 하면서, 아, 이제, 이제는 운동을 안 하니까 십이 년 정도 했었는데요. 그 긴 시간 동안 저를 되돌아볼 때 지금도 생각하면 얼굴이 정말 빨개질 정도로 창피하고 엄청 교만했던 저를 보게 됩니다. 웨이트, 즉 운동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그저 저항이라는 것과 근육의 움직임만 있을 뿐 그 안에서 자기가 원하는 목적과 방향대로 꾸준히만 하면 되는 것이 바로 운동입니다. 근데 유별나게 웨이트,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영역에서만큼은 굉장히 폐쇄적인 성향을 나타냅니다. 누구에게 배웠냐, 그리고 어떻게 운동했냐를 엄청 따지는데 결국 방향성이 근육질 몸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든 결국 꾸준히만 하면 몸은 좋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한창 이 근육봉, 몸이 좋아진 거에 있어서 한창 도취되어 있었던 운동 삼에서 오 년 차 과거의 신준식 저는 남들을 가르칠 때 혹은 어떠한 의견들을 나눌 때 이렇게 운동 안 하면 너는 틀린 것, 내가 알려준 대로 안 하면 너는 틀린 것, 너 이렇게 하면 근육 절대 안 커, 부상만 당해, 나 봐봐, 너한테 알려준 대로 하니 몸이 좋아졌잖아. 앞서 말씀드린 이 자기 중심적인 두 번째 교만으로 제 안에 똘똘 뭉쳐져 있었습니다. 어, 부족하지만 한 가지 더 나누자고 한다면, 제가 우리 목사님들에 비해 뒤늦게 신학교를 입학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알지 못하는 이 지성과 지식에 대해 피해의식이 굉장히 심했던 것 같습니다. 내가 알지 못하는 것을 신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스무 살, 스물한 살 친구들이 알고 있는 것에 대한 피해의식, 그리고 좌절감, 그리고 내가 알지 못하는 것들이 뭐 신학교 사 학년, 스물세 살의 어린 학생들이 알고 있는 것에 대한 자격지심이 어마어마했던 것 같습니다. 어떠한 동기가 되었든 간에 이런 부족한 피해의식으로 지식과 지성에 정말 수년간 목에 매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첫 사역을 나가고 제 안에 교만함을 보게 됐습니다. 아까 운동봉에 취했다고 한다면 이번에는 신학, 즉 지식봉에 강, 굉장히 취해 있었습니다. 저와 다른 교리, 그리고 제가 배우지 않은 교단에 있어서 그 사람들이 말하는 것은 아니, 그건 진리가 아니야. 그거는 옛날에 이단이라고 판정이 났었어. 이런 말도 안 되는 제 안에 두 번째 자기 중심적인 교만으로 똘똘 뭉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교만하게 되면 언제나 자신의 기준과 주장, 견해가 절대적인 것이 되므로 이와 다른 것을 수용할 수 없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늘 남과 화합하지 못하고 논쟁하며 자기가 정당하다고 우기려고 합니다. 교만한 사람은 설령 자신이 잘못되었다고 분명히 드러나도 이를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를 정당화합니다. 결과적으로 자신과 다른 견해, 성격, 생각 등을 다 다른 것이 아닌 틀렸다라고 하는 배타적인 성향을 드러냅니다. 마지막 세 번째 교만은 죄의 본질입니다. 제가 왜 교만이 죄라고 얘기했냐면, 교만은 인간으로 지음받은 본연의 상태를 거부하고 스스로를 높여 하나님처럼 되어 자신과 삶과 세상의 중심으로 착각하고 있는 심적인 상태에서 비롯됩니다. 제가 일 년 반 동안, 네, 일 년 반 동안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교만의 시작인 죄입니다. 죄가 어떠한 것이다, 그리고 죄가 무엇이다 라고 관해 정말 많은 믿음의 거장, 거목 목사님들께서 은혜로운 말씀을 하셨지만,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죄란 지음받은 본래의 목적을 상실하고 내 자신을 스스로 높여 하나님처럼 되는 것이 성경적으로 그리고 말씀에서 말하는 최초의 죄가 바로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죄가 처음 등장하는 성경 내용을 보면 보편적으로 선악과를 따먹은 불순종에만 집중하게 되는데, 그렇다면 아담과 하와는 왜 불순종을 했는가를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주 짧게 창세기 삼 장 내용을 볼 텐데요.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인간을 만드시고 보시면서 심히 보기 좋았더라 라고 하셨고, 창조주의 공간인 에덴에서 함께 지냈습니다. 에덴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인간은 집사입니다. 하나님의 대리자입니다. 그리고 에덴에서의 주인이 아닙니다. 근데 사탄 뱀이 하나님의 절대적 기준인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한 법도를 무너뜨리기 위해 하와에게 이렇게 유혹합니다. 창세기 삼 장 사 절 오 절 함께 읽길 원합니다. 시작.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보시게 되면 뱀이 선악과를 먹으면 너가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외모가 예뻐지고 부귀영화를 누릴 거야 라고 유혹한 것이 아니라 너희가 저 선악과를 먹으면 눈이 밝아져 뭐와 같이 되어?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시니라. 사실 여기서 이 말을 들으면 하와는 선악과를 먹었어야 됐나요? 아니면 먹지 말았어야 됐나요? 먹으면 안 됐습니다. 근데 성경에서 나온 것처럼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었다라는 건 어떤 의도가 있었을까요? 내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던 교만의 시작, 즉 죄가 그들의 마음에 자리 잡았던 겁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불순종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닌 선악과를 왜 따먹었고 불순종을 왜 했는가를 살펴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이 에덴의 주인이 되어 내가 통치하고 내가 에덴이라는 공간의 주인이 되겠어 라는 마음의 시작이라는 거죠. 오 절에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라는 문장에서 가바흐라고 교만이라는 의미를 담은 히브리어가 사용됩니다. 이 가바흐 뜻은 스스로 높이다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본문이 빌립보서인데도 갑자기 창세기까지 와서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개개인 삶에서 내가 하나님처럼 되려는 교만함이 수도 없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최소한의 저는 제가 했던 사역들 안에서 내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주인의식을 갖고 내 힘으로 내 경험대로 내가 결정하려고 했던 경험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바로 히브리어 가바, 스스로 높이면서 주님의 사역을 맡아왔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빌립보서 안에서도 이러한 교만함, 즉 스스로 높여지는 모습들이 유대인들과 기독교인들 사이에 있다 보니 분열되지 말고 연합되는 마음으로 이 절과 삼 절을 말한 것 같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이 절과 삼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교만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이후 아까 읽은 오 절 육 절 얘기하는 겁니다. 너희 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의 마음이니 그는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그리고 바울은 성육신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속성을 칠 절에서 얘기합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여기서 비워라는 단어를 조금 살펴보자면 케노시스라는 헬라어가 비우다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왜 비우셨을까요? 자기를 스스로 비워내야, 스스로 높아지는 교만함을 끊어내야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아주 명확합니다. 천국 복음을 전파하기 위함이고요. 이것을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를 나타내기 위한 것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시간 요청드리는 것은 비워내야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비워내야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저는 이 비워내는 것에 있어서 정말 날마다 지금도 훈련하고 앞으로도 계속 훈련할 것 같습니다. 저는 날마다 이 죄가, 제 자아가 너무나도 확고하고 너무나도 두꺼워서 하나님이 주인이 아닌, 예수님이 주인이 아닌 제가 주인이 되려는 것들이 지금도 있습니다. 금요 심야 때 이신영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베드로가 바다에 나가서 물고기를 잡으려 했었을 때 그 그물이 가득 찼나요? 아닙니다. 그물이 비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역사하셨고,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바로 인지하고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비워내야 예수님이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케노시스, 우리의 모든 자만, 자아, 죄악들을 끊어내고 오늘같이 자기 부인으로 회개함으로 비워내어 하나님 앞에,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죄악 속에서 케노시스, 내 자신을 비워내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십일 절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우리 십일 절 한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이 말씀이 이 말씀이 우리의 삶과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비워내는 것에 그치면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느 한 시점에서 우리를 부르시고 구원해 주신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제자된 삶, 증인된 삶을 우리가 살아나야 할 줄을 믿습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는 성화라고 합니다. 다 아시죠? 성화입니다. 비워내는 것에 있어서 그치지 않고 날마다 넘어선 자의 삶, 직장과 그리고 어느 한 공동체에서 두 번째 교만, 자기 중심적인 마음을 떠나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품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화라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기 중심적인 마음은 모든 인간에게 다 내포되어 있습니다. 제가 성화를 가장 어려워하는 것이 나 혼자 있을 때입니다. 교회에서는 누구보다 실천신앙, 제가 하겠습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님이 뭐 부르면은 제가 하겠습니다. 열심히 합니다. 사무실에서는 더 열심히 합니다. 목사님들이 혼낸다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누군가가 해야 된다면 내가 해야지 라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집에 있을 때, 그리고 아무도 보지 않는 차 안에서의 모습은 너무나도 상반되어 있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제가 교회에서 섬기는 모습들을 제가 앞으로 쭉 살아낸다고 한다면 저는 말 그대로 작은 예수일 것 같습니다. 그런데 차 안에서의 모습, 방 안에서의 모습, 우리 성도님들도 많이 공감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인간은 총 세 가지의 모습이 있다라고 합니다. 직장에서의 모습, 방 안에서의 모습, 그리고 교회에서의 모습. 다 다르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함께 늘 날마다 회개함으로 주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고 그 나아감 속에서 케노시스, 우리의 모든 교만함, 죄, 내가 스스로 높여 주인이 되려고 하는 것들을 끊어내고 비워내고 아까 십일 절처럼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시냇가 푸른나무교회의 모든 성도님, 성도님들이 되기를 이 시간 소망합니다. 함께 이 시간 우리 기도 제목을 갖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모든 마음을 비워내고 종의 형태를 가신 그 가장 낮은 겸손의 마음을 우리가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성경에서 말하는 교만, 나를 높이고 스스로 높여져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 내 힘으로 하려고 했던 것들을 주님, 죄를 자복하며 낮아지길 원합니다. 나를 치시고 그리고 나를 비워냄으로써 다시 한번 주의 그 제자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치시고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여!
주님, 종의 형태를 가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의 마음을 우리가 모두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동등됨을 직접 거부하셨습니다. 정말 겸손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주님, 섬김의, 섬김의 마음이 우리 모든 각자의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자리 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군가 하겠지라는 마음이 아닌, 누군가 정말 누군가가 저 사람이 하길 원한다는 마음보다는 내가 먼저 섬김의 자리에서 가장 낮은 마음으로, 가장 낮은 자세로 옆 지체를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만의 죄를 끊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스스로 높여지고 스스로 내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던 그 마음들을 끊어내길 원합니다. 내가 주인이 되어 내가 모든 사역을 담당했던 것들이 있다면 주님, 이 시간 내 죄를 자복하오니 다시 한번 주의 보좌 앞에, 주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오는 용기와 야성과 자신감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이 시간 케노시스 비워내길 원합니다. 내 마음에 있는 모든 것들을 비워내길 원합니다. 내 왕관 내 왕좌에 내려와 주님이 그곳에 앉으시어 나의 주인 나의 왕으로 통치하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간구합니다. 성령의 통치하심으로, 성령님의 충만함으로 우리가 살아내게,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